오늘 일찍 집에 가서 새해를 보낼 생각인가요? 아, 끊지 말아요. 보고를 재촉하려는 게 아니니까. 단지 어떤 바보가 또 새해 카운트다운을 기다리지 못하고 잠들까봐 걱정했을 뿐입니다. 그러고는 SNS에서 통곡하기나 하고. 뭐가 그렇게 신기해요? 내가 영상통화를 건 게 그렇게나 놀랄 일입니까? 이상한 데서 놀라는군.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당신이 졸고 있나 보려고요. 신기한 거라면 당신의 지금 그 옷차림이 더 신기하겠군요. 평가? 아, 괜찮네요. 네 글자론 부족한가? 그럼 그럭저럭 괜찮네요. 그럼 직접 말해봐요. 어떤 칭찬이 듣고 싶은 거죠? 왜 고개를 돌려요? 날 봐요. 내가 당신을 어떻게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나요? 명절 선물로 푸딩을 만들어주죠. 하나로는 모자란가요? 그럼 두 개. 더 많으면 먹을 수 있겠어요? 하, 알겠어요. 지금 그 스타일 잘 어울려요. 이제 만족합니까? 정말이지. 연초부터 연말까지 걱정하게 만드는군. 그리고 일기예보에서 밤에 기온이 떨어진다고 하던데 좀 두꺼운 걸 입지 그래요. 바보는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말은 당신에겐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 또 화풀이를 해요? 그러면서 나랑 해를 넘길 생각입니까? 자, 말 들어요. 빨리 입고 돌아오고 곧 카운트다운 시작입니다. 당신보다 긴장한 게 아니라 당신 대신 초조해하는 겁니다. 하, 벌써 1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서툴다니. 그래도 이젠 나도 꽤 익숙해졌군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나의 바보.
지금 괜찮아요? 잘못 누른 거 아니에요. 당신이랑 영상통화를 하고 싶어서요. 이건 당신과의 새해 첫 통화니까 조금 특별하게 하고 싶어서요. 이렇게 하면 당신이 더 잘 기억할 테니까. 응? 왜 카메라를 가리고 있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당황한 당신도 무척 귀여워요. 아니면 내가 눈 감고 있을까요? 당신이 익숙해질 때까지? 다 됐으면 말해줘요. 그렇지 않으면 참지 못하고 훔쳐볼지도 몰라요. 음? 벌써 됐어요? 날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고 싶지 않아서? 괜찮아요. 내 오늘 밤 시간은 모두 당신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당신의 시간도 다 내 거라는 거죠.
내가 이렇게 세게 나오는 건 보기 힘든 일이라고요? 그럼 만약에 내가 이 모습이야말로 가장 진실된 내 모습이라고 말한다면요? <laughs> 이 문제에 대한 답안은 당연히 당신 스스로 알아내야죠. 우리가 알고 지낸 건 겨우 1년 남짓일 뿐이에요. 앞으로 함께할 수 있는 날들이 아직 많이 남았어요. 당신과 함께 아무리 많은 세월과 모든 계절을 보낸다고 해도 절대 싫증나지 않을 거예요. 이건 농담이 아니라 내 진심이에요. 당신이 항상 내 진심을 농담으로 받아들이니까 나도 고민이 되네요. 이렇게 하는 건 어때요? 내 눈을 똑바로 보고 당신한테 다시 한번 말해주는 거예요. 눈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당신과 함께 있으면 아무리 긴 세월이라도 싫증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이 전화를 받은 행운의 청취자님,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당신의 주기락이 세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세배는 음력설에 하는 거라고요? 그럼 당신의 주기락은 조금 일찍 세배를 할게요. 신년 축하, 신년 축하, 신년 축하합니다. 당신만의 기락이가 새해를 축복합니다. 예, 예! <laughs> 내가 최고죠? 박수는 어디 있지? <laughs> 그 정도면 됐어요. 박수가 끝이에요? 다른 상은 없고요? 정말, 정말로 없어요? 분명히 나한테 새해 선물이 있다고 했잖아요. 생각도 못했어요. 우리가 만난 이후로 당신이 허니칩시에서 시치미 떼는 허니칩시로 바뀔 줄이야. 아직도 웃다니. 이건 칭찬이 아니라고요. 아니. 뭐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정말로 갈수록 당신을 당해낼 수가 없네요. 그래도 이건 우리 관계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증거겠죠? 언젠가는 가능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별거 아니에요. 어떻게 내 마음의 소리를 훔쳐들을 수 있어요? 내가 말실수를 했다고 해도 안 돼요. 보상으로 당신도 당신의 새해 소원을 나한테 알려줘야 해요. 신통방통한 내가 당신의 꿈을 실현시켜줄지도 모르잖아요. 지금 말하기는 부끄러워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 귓속말로 알려줘요.
절대 비밀로 할게요. 그리고 실현시켜줄 수 있게 노력도 하고요. 그래요. 시간이 늦었네요. 늦게 자는 건 피부의 적. 잘 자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드디어 받았네. 보여? 거리를 잘 못 맞추겠어. 그래? 잘 보이면 됐어. 이따가는 통화 중일까 봐 내가 먼저 걸었어. 네 일정에 끼어든 건 아니지? 거기 좀 시끄러운 것 같은데. 미안해. 원래는 너랑 같이 새해 카운트다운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임무가 생길 줄은 몰랐어. 작년처럼 같이 있어줄 수는 없네. 미안해. 아니야. 사과하는 건 당연한 거고 사과 외에도 사실 나도 아쉬워. 이렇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날에는 너랑 함께 해야 가장 좋은데. 맞다. 듣기로는 이틀 후면 눈이 온다는데 빨리 돌아가서 너랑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어. 못 가도 괜찮아? 안전이 제일이라고? <laughs> 알았어. 어차피 그 후에도 기회는 많으니까 네 말 들을게. 이따 놀러 나갈 땐 따뜻하게 하고 나가. 춥지 않게. 나? 네가 준 장갑 잘 가지고 있어. 정말 따뜻하고 전혀 안 추워. 곧 카운트다운 시작하겠다. 같이 할래? <laughs> 긴장한 것처럼 보이는데? 내가 너무 가까이 있어. 아, 깜빡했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5, 4, 3, 2, 1. 새해 복 많이 받아. 나는 이번에는 내가 먼저 말해도 될까? 새해에는 네가 원하는 모든 걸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 만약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있다면 나한테 맡겨줘.